여러분 가운데에서 지혜 있고 이해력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러한 사람은 착한 행동을 하여 그의 행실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그 일은 지혜에서 오는 온유함으로 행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고 진리를 거슬러 속이지 마십시오.
이러한 지혜는 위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고 악마에게 속한 것입니다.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온갖 악한 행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우선 순결하고 다음으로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들이는 열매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강준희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는 그 이름대로 야고보가 쓴 편지입니다. 야고보서 1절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야고보가 세계에 흩어져 사는 12지파에게 문안을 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야고보는 두 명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12 제자였던 야고보였고, 다른 하나는 바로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는 이 두 명의 야고보 중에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쓴 편지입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과 함께 놀고 배우고 일하며 지냈던 그는 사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삶을 어렸을 때부터 지켜보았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기도 하셨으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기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인간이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신이신 예수님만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쓴 편지를 보면 주로 예수님의 신성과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릴 때부터 예수님과 함께 자라온 야고보는 그 누구보다 인간이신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삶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고 그 삶이 어떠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야고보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착한 행동을 하라는 야고보의 권고는 예수님의 삶을 직접 본 자로서 그리스도가 사셨던 대로 여러분도 착한 행동을 하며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지적한 대로 사도 바울은 믿음을 강조하였고 야고보는 행위를 강조하며 차이를 보였던 이유는 어쩌면 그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보았는가 혹은 보지 못했는가의 차이에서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다른 사도들에 비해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는 3명입니다. 베드로, 사도 바울, 그리고 야고보. 이 셋 중에 베드로와 바울은 잘 알려져 있지만 상대적으로 야고보는 잘 모르거나 혹은 폄하되기도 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제자 중 맏형으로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 바울은 신약 성경 27권 중에 13권을 썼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알고 있지만, 야고보는 성경책 중 야고보서밖에 쓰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성경 안에서 그의 이야기가 나오는 곳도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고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로서 처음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3장을 보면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가 미쳤다는 말을 듣고 데리러 오는 장면이 있는데, 야고보는 예수님이 미쳤다는 소문이 또 자기에게 들리고 또 율법을 공부하는 서기관들이 예수님 보고 귀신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낸다, 그런 말을 들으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탐탁지 않게 여겼을 것입니다. 이 당시 유대교의 문화는 가족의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문화였습니다. 만일 가문의 일원이 집안에 치욕을 안겨준다면 그 문제는 가족이 나서서 해결해야 했습니다. 가족의 장남인 예수님이 가족을 버리고 떠나 방랑 생활을 했으니 그 동생인 야고보는 예수님을 대신해 가족의 장남 노릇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집을 떠나 외인처럼 지내는 형님이 미쳤다는 소문이 들리고 심지어 예루살렘의 서기관들까지 그가 귀신 들렸다고 말하니 야고보는 장남으로서 가족을 이끌고 예수님을 데리러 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왔더니 예수님은 누가 내 가족이냐? 여기 있는 자들이 내 가족이다 라고 말하고 앉아있으니 장남의 책임도 저버리고 가족도 저버리는 예수님을 본 야고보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활동을 하려면 멀리 떠나서 할 것이지 고향 땅에서 그러고 다니다가 나쁜 소문이 자신들에게까지 들리고 결과적으로 가문의 명예에 먹칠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예수님 보고 고향을 떠나서 멀리 가서 활동하라고 권합니다. 요한복음 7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므로 예수님께 말하였다. 형님은 여기서 떠나 유대로 가셔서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야고보는 아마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사역을 하고 있다고 착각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를 세상에 알리고 싶으면 이 촌동네에서 이러지 말고 큰 동네로 가서 활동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야고보는 예수님의 사역 동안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30살 동안이나 같이 먹고 마시고 함께 지내던 자신의 친형이 갑자기 세상을 떠돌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라고 말하고 다닌다면 그 누구도 쉽게 믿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는 언제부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원자로 믿게 되었을까요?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다락방에서 기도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다락방에 예수님의 가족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이 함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때 예수님의 가족들은 비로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로 믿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극적인 변화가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야고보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열거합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무덤에 묻히셨고 사흘날에 다시 살아나셨는데 먼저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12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그 후에 한 번에 500명이 넘는 형제 자매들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야고보에게, 다음에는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다고 증언합니다. 또한 초기 기독교 문헌들은 야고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그 기록에 따르면 야고보는 자신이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기 눈으로 보기 전까지 금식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렇게 금식을 하고 있는 야고보에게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 형제여 빵을 들라, 사람의 아들이 잠든 가운데서 일어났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 가운데 행하신 기적들과 가르침들을 보고 들었지만 야고보는 자신이 경험한 인간 예수를 너무나 잘 알기에 그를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마침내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더 이상 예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본 그 순간 야고보 속에 있었던 모든 편견과 선입견이 깨어나고 거듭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그 가르침과 삶의 행동들이 바로 하늘로부터 왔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 야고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사역에 힘쓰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행동들이 어떠했고 그것이 하늘로부터 왔음을 알기에 야고보는 오늘 말씀 17절 말씀처럼 하늘에서 오는 지혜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예수님과 같이 순결하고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14절 이하의 말씀처럼 시기심과 경쟁심은 온갖 혼란과 악한 행위를 초래하는데 이것은 곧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고 악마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하늘에서 오는 지혜와 땅에서 오는 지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평화와 친절과 온유함도 있지만 때로는 시기와 경쟁심 또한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 안에 이 극적으로 다른 두 가지 마음이 있다는 모순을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완벽하게 착한 사람은 없고 완벽하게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착한 나와 나쁜 나, 착한 저와 나쁜 저, 두 가지 모순이 내 안에 있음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착한 마음만 있어야 하는 자신 속에 나쁜 마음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죄의식에 빠져 살거나 혹은 그 나쁜 마음을 무시해버림으로써 그로 인한 혼란과 악한 행위를 통제하지 못한 채 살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말씀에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만 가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땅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갖지 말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야고보는 그 마음으로부터 오는 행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나쁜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자랑하는 것, 곧 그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에 이끌려 행동하면은 그 결과에는 혼란과 악한 행위만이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안에 있는 착한 마음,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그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헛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13절의 말씀에서 착한 행동을 하여 행실을 나타내 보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8절에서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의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들이는 열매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14절에서는 우리 안에 땅에서 오는 지혜, 곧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더라도 자랑하듯 나타내 보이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야고보는 우리 속에 어떤 마음이 있든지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선택하느냐, 땅에서부터 오는 지혜를 선택하느냐. 그 선택은 곧 행동입니다. 행동은 열매를 맺습니다. 행동이 없는 마음은 열매가 없지만 마음에 따르는 행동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2장 33절에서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도 좋고 나무가 나쁘면 그 열매도 나쁘다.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35절에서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악한 것을 낸다고 하였습니다. 즉 우리 안에는 좋은 마음과 나쁜 마음 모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그 사람을 결정짓지는 않습니다. 나쁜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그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다면 나쁜 열매 또한 없습니다. 좋은 마음이 일어날 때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행동한다면 선한 열매가 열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한 야고보는 자신이 기록한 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초기 기독교 문헌들에서는 야고보를 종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로운 야고보. 야고보는 의로움의 대명사로 불릴 정도로 자신의 삶에서 의로운 행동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 또한 야고보를 신앙이 매우 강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또한 금욕주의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야고보의 의로운 행동들, 금욕주의적 행동들은 그가 오늘 본문 18절에서 말했듯 평화를 위해서 씨를 뿌리고 의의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죠? 바로 유대교의 총본산 아닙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본진인 그곳에서, 그 예루살렘에서 기독교 교회를 세우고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야고보는 큰 분쟁을 일으키지 않고 예루살렘 교회를 유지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여러 문서의 기록들에는 예루살렘에 믿지 않는 유대인들조차 야고보의 의로움을 인정했다고 말합니다. 비록 유대교와 기독교라는 갈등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야고보가 율법적이거나 오히려 그 이상의 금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그의 의로운 행동들을 보아서 야고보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더불어서 의로운 야고보가 지도자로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인정받게 되었을 뿐더러 그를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야고보는 교회와 유대교의 분쟁을 해결하고 유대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율법을 강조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전도해야 하는 입장이었으므로 유대인들이 강요하는 율법을 폐지하고 믿음을 강조했지만 야고보는 바로 그 유대인들의 본거지에서 유대인들을 전도해야 하는 입장이므로 그들이 죽어도 포기하지 못하는 율법을 일부 인정함으로써 그들과 평화를 이루고 전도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밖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야고보는 중재자로 나서서 평화의 열매를 맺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들도 율법을 지켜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큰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곳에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 베드로 등 여러 사도들과 장로들, 집사들이 함께 있었던 큰 회의였고, 거기서 야고보는 이방인들에 대해 율법을 완전히 폐하지도 모든 율법을 지키라고 강제하지도 않는 방법으로 중재하여서 평화의 열매를 맺습니다. 초기 교회의 지도자들인 베드로와 바울과 야고보 모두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었지만 그 중에 평화의 열매를 맺도록 가장 노력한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였습니다. 베드로는 열심당원으로서 열정이 아주 넘쳤지만 항상 칼을 품에 품고 다니는 그런 과격한 면이 있었고, 사도 바울은 동역자인 베드로의 흠을 책잡아서 책망하거나 혹은 함께 같이 다니던 바나바와 다투어서 서로 갈라지기도 했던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 야고보는 자기를 크게 드러내는 일 없이 평화의 씨를 뿌리고 그 열매를 맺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가장 근거리에서 보았던 야고보가 예수님과 같이 의로운 삶, 착한 행동을 하였던 것과 같이 예수님의 삶을 따르려는 그리스도인들은 설령 마음 안에 땅에서 오는 지혜가 있더라도 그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오직 하늘에서 오는 지혜를 따라 행동하며 정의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려 독생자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가장 사랑하시는 분의 죽음으로 우리를 죄의 늪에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깨닫고 묵상하며 그와 같게 살도록 하옵소서. 그로 인하여 악의 열매가 가득한 세상에서 의의 열매를 맺도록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